Ownership은 소유야. Canal zone, 수로 지역에 대한 소유는 그러나 between A and B는 A와 B 사이에 파나마 지역과 미국 사이의 acrimony는 적대감, 적대감의 소스, 원천이 되었다. 파나마 운하에 대한 소유는 적대감의 원천, 미국과 파나마 사이에서. 그래서 1977년에 두 개의 국가야. 두 개의 국가 누구야? 미국과 파나마는 사인, 서명했다. 새로운 treaty, 조약. Cede는 양도하는, 넘겨주는, 컨트롤은 통제, territory는 그 지역, 그 지역의 통제를 파나마에게 넘겨주는 조약에 서명을 했다. 운하 그 자체는 as는 뭐뭐처럼, 많은 사람들이 suppose 말하는 것처럼 straight line 직선에 컷, 잘라진 곳이 아니었다. Through는 뭐뭇을 통해서, isthmus는 지협, 지협을 통한 직선에 잘라진 곳이 아니었다. 대신에 그것은, 운하는 traverse는 가로지르다. Snake-like 뱀 같은 방식으로 그 지협을 가로질렀다. 얘가 가리켜 처음에 나온 it은 운하, 두 번째 나온 it은 그 지협, 지형을 갖다 가로질렀어. It이 가리키는 거 다시 운하야. 운하는 run 지나간다. From A to B, A부터 B까지 북서쪽으로부터 남동쪽으로 지나가고 그리고 결과야. Geography 지리죠. 지형의 지리의 결과로 운하의 태평양의 발보아 지역의 entrance 입구는 실제적으로 더 먼 동쪽에 있다. 뭐보다? Atlantic은 대서양. 콜탄에 있는 대서양의 입구보다 좀 더 멀리 동쪽에 있단 말이야. After ing는 뭐뭐 하고 난 다음에, 콜탄에 있는 운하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vessel 선박들은 are lifted 들어 올려진다. 26m by는 의해서, 가우툰 문에 의해서 25m, 26m 들어 올려지고 통과한다. Artificial 인위적인 가우툰 호수를 통과하고 그 which가 선행사를 받는 건 그 호수야. 인공호수는 또한 물을 수로의 문에 물을 제공해 준다. 선박들은 그리고 나서 advance 나아간다.
Galliard Cut을 통해서 나아가는데 Galliard Cut은 두드러지게 12.6km의 커팅을 pass부터 끝까지가 커팅 수식해주고 있고 pass through는 통과하다. Continent divide는 대륙 divide 나누는 거. 그러니까는 대륙 분기선. 대륙 분기선에 있는 low saddle을 지나는 12.6km의 커팅을 만들었다. 마침내 평균 10시간 후에 그들은, 이 선박들은 emerge into 들어가게 된다. 깊은 물. 그러니까 심해, 깊은 바닷물, 태평양의 심해에서 emerge 나타나게 된다. 그러나 수로 지역에 대한 소유는 미국과 파나마 사이의 적대감의 원천이 됐고 77년에 두 개의 국가는 새로운 파나마 지역에 그 지역의 통제를 넘겨주는 새로운 조약에 서명을 했다. 수로 그 자체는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직선의 지역을 통과하는 컷이 아니었다. 대신에 그것, 수로는 그 지형을 뱀 같은 방식으로 가로지르고 북서쪽에서 남동쪽으로 지나가서 그 지형의 지리적 결과로 수로의 태평양 발로아 지역의 입구는 실제적으로는 좀 더 먼 동쪽이야. 대서양 콜탄에 있는 입구보다. 콜탄의 입구로 들어간 다음에 선박들은 26m 가우탄 문에 의해서 are lift 들어올려진다. 그리고 통과하는 거죠. 인공호수 가우턴을 통과하는데 가우턴은 또한 물을 수로의 문에 제공해준다. 선박들은 앞으로 나아간다. Galliard Cut을 통해서. Galliard Cut은 두드러지게 engineered 만들어진 12.6km의 커팅으로 대륙 분기선을 지나는 low saddle을 지나는 두드러지게 만들어진 12.6km의 커팅이다. 마침내 평균적으로 10시간이 지나고 나면 그들은 태평양의 깊은 심해에 emerge 나타나게 된다.